이게 모든 사람이 다 이렇다고 보면 안 되지. 왜 벗어? 뭐 먹은 거야? 먹은 거야? 네, 안녕하세요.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입니다. 충성! 북한 군에서 17살에 입대해서 병사생활 3년, 군사대학 1년, 장교생활 3년, 한개 여단 무기 탄약고를 관리하는 보위대장 직책 3년에서 북한 군에 10년간 종사했고 2006년에 탈북했고 2009년에 대한민국에 입국했습니다. 북한에는 여성의 속옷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제가 겪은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실제 브래지라는 걸 사춘기 때 여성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북한 학교 과목에. 그럼 그 여성 실습이라는 과목에서 브래지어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데 거기서 끈이라든가 이런 천으로 직접 만드는 거 디자인해서 만드는 방법을 배워줘요. 그리고 북한의 학교들에서 여성 실습이라는 그 과목에서 여자아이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바느질, 수 놓는 거, 뜨개 바늘, 코바늘질 이런 거 많이 배워주는데 그때 브래지라는 그 개념을 배워주고 실제 만들게 합니다. 근데 저는 어머니가 그때 이렇게 여유를 좀 해줘가지고 그때 좀 입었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큰 사이즈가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있긴 있지만 그 사이즈에 안 맞으면 웬만해서는 다른 걸 사기보다는 실로 혼자서 알아서 끈을 늘렸다 줄였다를 좀 조절을 할 때가 많아요. 근데 사람마다 자라온 환경 그리고 그 집안의 경제적 수준에 따라서 아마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다를 겁니다. 내가 탈북하기 전에 장사하는 저희 사회 친구들 보니까 그때부터는 브래지가 상당히 브랜드 형식으로 상당히 예쁜 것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사는구나 그랬거든요. 그리고 군에 있을 때에도 이런 속옷도를 넣어주는데 사이즈는 솔직히 딱 맞춰서 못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받으면 무조건 자기 손바느질로 해서 자기 몸에 맞게끔 하는 거는 가장 기본이에요. 그걸 못하겠다 하면 군생활 못해요. <laughs>
사실인가요? 글래머가 많은 이유?
소금을 많이 섭취했기 때문에 몸이 붓는다 했는데 이게 모든 사람이 다 이렇다고 보면 안 되지. 몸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보면 대체로 간부라고 말해요. 근데 분명히 살림 형편은 어려운데 몸이 붓는다. 이 친구는 벌써 염부족인 거예요. 염부족 때문에 몸이 붓는 것도 있지만 염을 너무 많이 먹어도 염 중독에 걸려도 몸이 부어요. 두 가지 조건이에요. 왜 이 부분이 나오냐? 된장이나 소금 이런 것도 상당히 귀해요. 그러면 그걸 못 먹고 제대로 먹지 못하게 되면 꽃제비 애들 같은 경우에는 몸이 쫙 붓는 애들이 보여요. 그리고 염을 또 너무 많이 먹은 경우에는 군에서 많이 나와요. 염 중독. 그거는 염 중독이거든요. 염 부족은 꽃제비나 뭐 이런 애들 사회에서 이런 데서 많이 나올 수 있지만 염 중독 같은 경우에는 배고프니까 창고들에 들어가서 염장무 먹거나 아니면 소금을 도둑질해서 소금을 계속 너무 많이 먹거나 이러면 염중독으로 해서 이제 몸이 붓는 거죠. 근데 이게 부을 때 가슴이 그렇게까지 같이 붓는 건 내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으로 봤을 때 가슴이 붓는다는 걸 먼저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군인들이 군복이 다 있기 때문에 군복이 딱 있는데 몸이 붓는지 안 붓는지를 아침 시간에 이렇게 아침 검사를 해요. 손을 이렇게 펼쳐서. 그럼 붓기를 어떻게 확인하는, 꾹 눌렀을 때 손이 푹 들어가잖아요. 살이 통통해. 진짜 살인지 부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는 게 장교들은. 그래서 꾹 눌렀는데 들어갔다가 금방 살이 안 튀어나와. 푹 들어간 자리가 푹 자리 나고 이러면 부은 거예요. 왜 부었어? 뭐 먹은 거야? 염장무 먹은 거야? 이러면 한동안 개 식탁 앞에는 염장무가 없어요. 그걸 빼줘야 되니까. 스스로가 배고프기 때문에 정말로 닥친 대로 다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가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 안에서는 소금을 많이 섭취한 사람의 몸이 부은 상태는 염중독이라고 말하고, 소금을 아예 못 먹어도 몸이 붓거든요. 그거는 겪어보지 않으면 진짜 몰라요. 소금을 전혀 못 먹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굶은 친구들, 그러면 먼저 염부족으로 해서 몸이 같이 부어요. 그래서 못 먹은 친구들이 몸이 부었다가 그 다음에 그게 빠지면서 이게 단백질이 쫙 빠지면서 그 다음에는 쇼크 증상으로 가면서 점차 죽어가거든요. 이 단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죽기 전에 먼저 일단 몸이 부었다가 죽는 이유가 염부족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염부족과 염중독을 분명히 구분해 보셔야 돼요.
얼마나 많이 먹어야 염 중독이 걸리는 거예요?
염장무라는 게 짠 음식이잖아요. 배고프면 진짜 그게 달거든요. 소금이 진짜 사탕처럼 단 거는 진짜 배고플 때 느껴요. 나도 그 시기를 거쳤거든요. 내가 그때 소금이 제일 달다라고 느낀 때가 언제였냐면 내 평생에 그 맛이 지금도 안 느껴져요. 내 평생에. 그때가 바로 체육청 가서 열병식 훈련할 때인데, 그때 그 공급이 왜 최악이었냐면 이재순 군사대학하고 강건 군관학교가 합동을 해서 여성 두 개 중대가 합작을 해가지고 훈련을 했는데, 서로마다 공급을 니네가 해라 니네가 해라 이게 막 밀리잖아니까 결국 그 가운데서 녹은 건 우리 군인들이었죠. 그때 식량이 정말로 최악이었어요. 식탁에서 놔주는 소금을 한 줄 덮쳐가지고 주머니에다 넣어요. 그럼 밥상에선 일단 접시에 있는 소금을 대충 어느 정도는 밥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염기를 보충하죠. 그러면 훈련을 하다가 정말로 힘들었다, 뭐 중대장이 잠깐 세워놓고 저 뒤에 가서 뭐 누굴 욕한다 이럴 때마다 그 소금 하나를 꺼내서 딱 입에다 넣는데 그 소금이 엄청 달아요. 사탕보다 더 달아요. 내 어릴 때 그렇게 사탕을 많이 먹었는데 그 사탕보다 더 달더라고. 저녁이 되면 그 소금을 다 먹게 되거든요. 염중독이라는 게 그래서 와요. 소금이 짜다라고 느끼는 순간 그 사람 배부른 사람이야. 근데 소금이 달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진짜 배고팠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소금이 달다 느껴지겠으면 그게 짜겠냐고. 그럼 내 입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고 닥친 대로 먹는 거예요. 눈알이 진짜 돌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 먹을 때는 모르지만 나와보게 되면 그게 벌써 몇 번이 반복되게 되면 순식간에 염기를 너무 많이 섭취했기 때문에 몸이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로 배고플 때 소금을 딱 한 알만 먹어보세요. 그 단맛 끝내줍니다. 평생 그 맛이 안 나요.
놀림거리라고 하던.
평양 여자가 한 번은 청진 왔다가 개망신을 당하고 울면서 간 적이 있어요. 북한의 중앙당 이런 고위급 자녀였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 여자 옷차림 때문이었어요. 평양은 조금 세련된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자가 이렇게 조금 비치는 옷을 입은 거예요. 근데 청진은 <laughs> 좀 촌이잖아요. 여자가 가슴띠가 비치는 옷을 입었다, 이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거 나봐라 저거 나봐라 이러고 북한 청진 남자들이 엄청 많이 놀려대니까 야 이 무식한 새끼들아 이러고서는 그 여자가 끝내 울면서 가버렸는데 그게 유명한 일화로 남았어요. 그 정도로 맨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여자들이 이렇게 앞에 파진 옷 <laughs> 입는다거나, 내 지금도 그런 파진 옷을 잘 못 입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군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데 약하고도 하지만 가슴이 남보다 크다. 열병식 때에도 그 가슴 큰 애들 얼마나 개구박 받았는데. 왜냐하면 북한 여성들은 웬만해서 가슴이 안 크거든요. 그러니까 쫙 나란히 섰는데 턱 높이, 단추 높이, 가슴 높이, 가슴 이게 나온 두께까지 다 맞춰야 되는데 얘는 가슴이 특출하게 나왔어. 걔 진짜 엄청 구박받았어요. 막 울더라고 애가. 그래가지고 자기 가슴 나온 거 본인이 싫어가지고 브라자 한 이후에 그게 다 천으로 더 압박 붕대처럼 이렇게 감았는데 걔 나중에 힘드니까 훈련하다가 애가 숨이 탁 한번 멎었거든요. 그러니까 중대장들이 턱 보더니 얘 가슴에다 붕대 감은 거 알고서 붕대 풀라고, 너무 크게 조이지 말고 적당히 조이라고. 그래서 그 친구가 상당히 그때 좀 힘들었던 걸 난 기억하고, 가슴 큰 거 진짜 놀림 엄청 받아요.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또 이렇게 다양한 북한 여성들의 보여주기 싫은 좀 민망한 얘기도 좀 많이 나왔지만 북한의 실상을 알려주는 데는 어찌 보면 창피하다, 민망하다 이런 거를 떠나서 북한 주민들의 현실 세계를 보여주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또 주제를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너무 나무라진 마시고요. 북한의 실상을 알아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ODA 채널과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 채널 언제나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였습니다. 충성!